이더리움 네임 서비스의 계속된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난 24시간 동안에 비트코인이 약 6%에 가까운 하락을 보이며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크게 무너지는 모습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자, ENS 같은 경우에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가 찾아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4시간 봉상 RSI를 보시면 24에서 25포인트에 육박하고 있는데, 자, 24포인트, 25포인트에 육박했을 때 과거에 어땠느냐? 보시는 것과 같이 엄청난 반등세가 나왔었습니다. 자, 요때도 보시면은 4시간 봉상 과대낙폭 구간 진입하고 그 다음 봉에서 바로 8% 이상 하락이 나왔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 걸로 더해서는 한 15% 가까운 반등이 나왔고요. 그 전으로 갔을 때는 30포인트 찍고 20% 이상, 거의 30%에 가까운 반등이 나왔고 그 전에도 나아가서 보시면은 20% 이상, 그 전에도 마찬가지로 15% 이상 이렇게 계속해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 매수하실 분들 혹은 신규 매수하실 분들에겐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참고로 마지막으로 4시간 봉에 4시간 봉상 이 과대낙폭 구간 진입했었을 때가 작년 12월 20일입니다. 즉 2주하고도 거의 한 20일 가까이 됐죠. 한 20일 전에 이렇게 하락이 나왔었기 때문에 지금 또 좋은 기회가 왔을 때 추가 매수하시거나 좋은 수익으로 여러분들 좋은 기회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